안녕하세요. 온라인 경제 뉴스의 달인 알파균의 경제 뉴스 시작할게요. 벌써 토요일이 됐네요. 책마을 불안한 노후, 내 집보다 꼬마 빌딩이 효자라고 하네요. 관심들이 많은가 봐요. 나는 아파트 대신 강꼬 빌딩을 산다는 서울 강남에서만 여러 채 빌딩을 매입하고 직접 건축하며 임대관리회사까지 운영하는 황준혁 연금형 부동산연구소 소장의 신작이다. 강꼬 빌딩은 7층 안팎의 강남 꼬마 빌딩을 말한다. 저자는 국내 월급쟁이들이 열심히 일하고도 퇴사 후 수중에는 아파트 한 채가 전부여서 노후가 준비되지 않은 현실을 안타까워한다. 아파트가 꼬마 빌딩으로 키워져 더 빨리 경제적 자유를 얻고 노후 불안에서 벗어나라고 권한다. 이마트 성수본사 사옥 인수전, 이지스 미래에셋 등 5, 6곳 참여했습니다. 후보들은 1조 원대 안팎의 입찰 가격을 낸 것으로 전해졌다. 매각 가격이 1조 원을 넘기 위해서는 대지 면적 기준 3.3제곱미터당 1억 6천만 원 이상이어야 한다. 최근 거래된 성수동 일대 매각 가격은 3.3제곱미터당 1억 2천만 대이다. 이번 인수전에 국내외 굵직한 운용사와 개발사들이 참여함에 따라 투자업계에서는 3.3제곱미터당 2억 원, 총 1조 2천억 원 이상을 쓴 후보도 있을 것으로 분석했다. 한 시행사 관계자는 대지면적 3.3제곱미터당 2억 원에 사서 연면적 3.3제곱미터당 4천만 원대 오피스 빌딩으로 되팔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며 성수동 땅값이 앞으로 오르고 업무권역으로 성장할 것이라는 전망을 감안하면 가능한 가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부유층 금융소득세 인상, 기시다 공약에 일본 증시 긴장했습니다. 일본에는 1억 엔의 벽이 있나 봐요. 1억 엔의 벽이란 세금 부담이 소득 1억 엔, 약 10억 6,426만 원까지는 점점 커지다가 1억 엔을 넘으면 되레 줄어드는 것을 말합니다. 누진세가 적용되는 급여소득은 연봉이 많을수록 세율도 최대 45%까지 오른다. 반면 주식 매각 차익이나 배당에 붙는 금융소득세율은 일률적으로 20%가 적용된다. 이 때문에 금융소득 비중이 높은 부유층일수록 세금 부담이 낮아지게 된다. 금융소득세 인상에 반대하는 측은 <clears throat> 주식시장에 심각한 충격을 줄 것이라는 이유를 대고 있다. 부유층이 세금 부담을 피하기 위해 일본 주식을 대량 매도하고 해외 주식 비중을 늘리면 주가가 급락하고 부의 해외 유출도 심해진다는 것이다. 금융소득세 세율이 10%에서 20%로 오른 2013년 개인 투자자들이 일본 주식을 대량으로 매도한 전례도 있다고 합니다.
대장동 수의계약 알고 보니 도시개발법 적용했네요. 30일 국토교통부와 한국토지주택공사 LH 법조계에 따르면 보금자리 주택법은 보금자리 지구에만 적용되는 법이다. 대장동은 2014년 5월 결합도시개발구역으로 지정됐으므로 도시개발법에 따라 사업이 진행된 것으로 확인됐다. 이재명 캠프가 사실과 다른 설명을 한 셈이라고 하네요. 네, 표를 한번 볼까요? 화천대유가 수의계약으로 받은 5개 블록 분양가입니다. 네, 잠시만요. 예, A1, A2 판교 퍼스트 푸르지오 529, 449 가구였는데 분양가 총액이 3,700만원, 3,100만원이었고 3.3제곱미터당 분양가가 2천만원, 2천만원 정도 됐네요. 또 A11, A12가 더샵 판교 포레스트였고요. B1이 최근에 분양한 SK뷰 테라스였습니다. 그래서 총 분양가 총액이 1조 7,391억 원입니다. 보금자리 주택법과 도시개발법 비교해 볼게요. 보금자리 주택법은요, 현 공공주택특별법인데요. 적용 대상은 보금자리 지구입니다. 또는 3기 신도시 같은 공공택지고요. 출자자 우선 공급이죠. 출자자 우선 공급 제도에 따라 가능하고 이 경우에도 국토부 장관 승인이 필요하고요. 도시개발법은 도시개발지구고요. 경쟁 입찰이 원칙이고 당사자 간 협약이나 협약으로 가능하나 지정권자에게 공급계획을 제출해야 합니다. 네, 그럼 성남시가 공급계약을 받아서 알고 있겠죠. Taxonomy가 확정되고 있습니다. Taxonomy라는 social taxonomy라고 하네요. 자, 이게 사회적으로 지속 가능한 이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 산업분류 체계에서는요, taxonomy는 원래 생물학에서 유래했는데요. 그리스어로 분류하다, taxis, 과학, nomos의 합성어로 학문의 목적에 맞게 구성된 분류 체계를 의미합니다. 유럽이 좀 앞서가기는 앞서가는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1억 미만 단타 노린 부동산 법인 전성기만큼 늘었다고 하네요. 부동산 법인 증가 추이를 다시 보면 10월부터 11월, 1월, 7월, 작년 10월부터 작년 10월에 939개 건이 설립 추이인데 올해 7월에는 1,800건 가까이 됩니다. 그 법인의 아파트 매수도 굉장히 좀 늘었네요. 그래서 추이도 작년 6월 9일 쪽에는 한 484건이었는데 올해 7월에는 3,300건으로 또 다시 늘었습니다.
전문가들은 부동산 법인이 오피스텔이나 공시가 1억 원 미만 주택에 대한 투자 수단으로 활용되는 것을 보고 있어요. 법인이 주택을 취득할 경우 취득세율은 지방세 포함 최고 13.4%지만 오피스텔은 4.6%입니다. 개인 역시 오피스텔 취득 시 주택수와 무관하게 4.6%의 취득세를 내지만 양도세 측면에서 법인이 유리하다고 시장에서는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개인 3주택자가 오피스텔 매매로 1억 5천만 원의 차익이 생겼을 때 양도세율은 38%에 중과세율 30%를 더해 68%에 이르지만 법인은 10%의 기본세율에 20%를 더해 30%가 적용됩니다. 부동산 법인은 공시가격 1억 원 미만 단타 투자를 위한 수단으로 활용되고 있는데요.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 밖에 소재지를 둔 법인의 경우 공시가격 1억 원 미만 주택을 매수하면 취득가는 12%가 아닌 1.1%를 적용받습니다. 또 개인이 1년 미만 보유 주택을 팔 때 양도세는 70%지만 법인은 양도차익에 따른 기본세율 10에서 20%, 25%에 20%를 퍼센트 포인트를 추가해 최고 45%를 내면 됩니다. 전력난에요. 중국 제조업 경기 19개월 만에 위축되고 있습니다. 두 살배기 수십억 주식 세금 없는 아빠 찬스 446명이 세부 조사를 받고 있네요. 일례로 C는 전자상거래 법인을 운영하면서 소득신고를 누락한 후 해당 자금을 유출해 연소자 자녀 D와 가족들의 고액 부동산 취득 자금으로 썼습니다. D는 소득이 전혀 없는데도 신도시 소재 고가 빌딩, 상가 빌딩과 아파트를 매입했죠. 기업 임원 E는 재직 중인 회사가 부동산 사모펀드에 투자한다는 내부 정보를 입수하고 연소자 자녀 F에게 해당 사모펀드 출자금을 현금으로 증여하고 증여세를 신고하지 않았습니다. 부동산 주식과 달리 펀드 출자금 등 금융상품에 대한 세원 포착이 어려운 점을 이용한 건데요. 또 연소자 G는 인터넷에서 활동하는 1인 방송사업자로 개인 방송 및 화보 발행 수입이 연간 수억 원에 달합니다. G는 본인 소유 매니지먼트 법인으로부터 매년 수억 원의 가공 세금계산서를 수취하는 형태로 사업소득을 탈루해 고가 아파트, 상가 빌딩, 명품 등 수십억 원의 고액 자산을 취득했죠. 이끼 키트 산불 피해 지역 산림 복구 기간 30% 단축하네요. 네, 알파균의 경제 뉴스 오늘 여기까지 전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